안녕 친구들, 오늘은 90년대 드라마를 영업하러 왔습니다. 갑자기 웬 90년대 드라마냐고요? 재밌으니까. 홍도야 우지 마라 귀남마 우리 귀남매. 자, 오늘 영업할 드라마의 제목 아들과 딸입니다. 1992년에 나온 드라마. 주인공들이 전쟁 직후에 거의 사실상 태어났고 시대적 배경은 60년대예요. 그리고 이제 공간적 배경은 주인공들의 고향이 경기도 양평이고 이제 장성을 해서 서울에 와가지고 생활하는, 그래서 서울이 나중에는 이제 주 무대가 되는, 그래서 이 드라마를 보면 1960년대의 삶이 어땠는지를 정말 너무 잘 보여주는 드라마고 당시에 엄청난 히트를 쳤어요. 이 드라마가 원래는 최초에 50회를 기획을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64회로 늘어나요. 시청률이 너무 잘 나와서 최고 시청률이 60%를 찍으면서, 60%라고 하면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이제 드라마의 이제 어떤 발전이나 그런 역사 이런 얘기할 때 항상 언급되는 게 SBS에서 방영됐던 드라마 모래시계가 항상 언급이 돼요. 최민수 씨, 고현정 씨 나왔던 그 드라마가 항상 언급이 되는데 그 드라마의 최고 시청률이 64.5%였다. 그런데 한 3년 정도 앞서 나온 이 아들과 딸이 60%를 찍었다는 건 모래시계 못지 않을 만큼 엄청난 인기를 얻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가 당시에 흥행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남아 선호 사상을 정면으로 돌파했던 드라마다. 드라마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정말 열받게 만들어놨거든요. 아시죠? 그 드라마를 열받게 하는 순간 그 욕하면서 보는 그 재미. 이 드라마가 그 욕하면서 보는 재미를 확실하게 잡고 가고 있다. 정말 보는 내내 와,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일단 그 주인공은 김희애 씨예요. 이 김희애 씨의 이름이 뭐냐? 자, 이름부터 기대하세요. 이름부터 진짜 계열받거든요. 이름이 후남이에요. 후남. 뭐 뒤 후자에다가 사내 남자 뭐 이런 거겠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이 다음에 아들을 낳아라. 아들을 낳아야 한다라는 그런 그 부모의 남아선호 사상만이 담겨있는 이름이에요. 우리 이름을 다 그렇게 짓잖아요. 부모님이 이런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다. 얘는 이런 아이였으면 좋겠다. 뭐 이런 좀 기대와 염원을 담아서 이름을 짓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뒤에 아들을 낳았으면 좋겠다라는 그 의지만이 담겨있는 이름. 그리고 이 후남이랑 쌍둥이로 태어난 남동생이 있어요. 쌍둥이 남동생 역할은 최수종 님이 맡아주셨는데 여기서 또 이름에서부터 기강 한번 세게 잡고 가거든요. 이름이 귀남이에요. 같은 배에서 태어났는데 한 사람은 후남이고 한 사람은 귀남이야. 귀남이 뜻이 뭐였어요? 고귀하다 할 때 그 귀자겠죠. 그러니까 고귀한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고귀할 수 있어. 왜냐하면 귀남이는 이 집안의 7대 독자예요. 그리고 이 위로는 누나만 셋이 줄줄이에요. 근데 그 정도면 그냥 만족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후남이 뒤에 또 아들을 낳고 싶다라는 의지를 넣어서 이름을 후남이라고 지은 게 진짜 열받는 부분. 그게 아주 열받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캐릭터가 이제 미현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이 미현이는 후남이의 절친한 친구예요. 이 미현이라는 캐릭터는 되게 퀸이에요. 집도 되게 잘 살고 후남이네 집은 진짜 그냥 마룻바닥에서 자는데 60년대에 집안에 자기 방에 침대가 있었다? 엄청난 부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침대가 있어요. 미연이는 침대에서 자는 장면이 나와. 그러니까 엄청난 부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미연이의 삶은 녹록한가 했을 때 미연이의 삶도 녹록하지 않다. 이 시대의 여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녹록지 않다라는 거를 기강을 한번 세게 잡아요. <laughs> 근데 그럼에도 이제 미연이 캐릭터는 약간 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좀 염원이 담겨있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여자의 삶이 어떻게 다르게 이제 흘러가는지 그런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이제 서브 여주죠. 서브 여주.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캐릭터가 배우 한석규 님이 맡아주신 캐릭터인데 이름도 한석호예요. 이 캐릭터 역시 굉장히 부잣집에 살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직업도 검사가 돼. 당시에 이제 검사. 이때가 60년대면 나라 꼴이 그런 시대에 이제 검사였다. 엄청난 파워를 가진 사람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 후남이와 러브라인이 됩니다. 후남이와 러브라인을 형성하게 되는데 거기서 주는 엄청난 자상함. 정말 남자가 이렇게까지 말을 예쁘게 할 수 있는가? 약간 그 당시에 여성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이상형을 다 이제 때려박은 이제 그런 이제 남자가 나와서 러브라인을 형성한다는 거. 이제 시청자들이 너무 열받아서 이탈하고 싶을 때 한석호를 등장시켜서 아, 차별 때문에 열받는 이걸 이렇게 끌어올렸다가 한석호 나와가지고 아, 이렇게 되는 약간 이런 완급 조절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다, 이 드라마가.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선생님이라고 부를 만한 분들이 나오시는데 미모가 일단 살발합니다. 미모 살발해. 미모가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드라마에 이제 나오는 배우분들을 보면 뽀용 뽀용 선이 부드럽고 약간 뽀용뽀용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때 드라마는 약간 이목구비가 약간 콱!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드라마 배우들이 약간 웹툰 느낌이라면 90년대 이 배우들의 느낌은 극사실체. 90년대 일본 버블 시대에 만들어졌던 되게 극사실체 만화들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목구비가 생겨가지고 그리고 또 미모를 또 감상하는 그런 재미가 있다. 그리고 또 관전 포인트를 하나 또 짚어드리자면 이제 기본적으로 연기가 좀 맛깔나야지 이 드라마를 계속 보게 되잖아요. 근데 진짜 연기를 다들 너무 잘하시거든요. 특히나 이제 좀 주목해야 될 분이 있다면 귀남이의 어머니 연기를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이 드라마에서 이제 귀남이 어머니 역할을 맡아주신 배우님이 정혜선 배우님이세요. 근데 이제 어떤 캐릭터냐면 진짜 자기 아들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심지어 빨래터에서 막 마을 아줌마들이 막 빨래하고 있는데 아줌마들도 같은 시대에 살고 있는 그 이웃집 아줌마들도 저 집 엄마는 좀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진짜 심하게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정혜선 배우님이 당시에 이제 아들과 딸을 출연하고 계실 때 길에서 가다가 등짝을 맞은 <laughs> 적이 있으시대요. 엄청난 열연을 펼쳐주셨는데 이분 대사가 일단 아주 장난 아니거든요. 대사가 이제 딸이 이제 처음에 이제 쌍둥이랑 같이 태어났을 때 왜 우리 귀남이가 태어나는데 왜 뱃속에 저런 애가 태어나가지고 마치 자기 딸을 혹처럼 생각하는. 그래서 아, 저것이 같이 태어나는 바람에 우리 귀남이 복까지 후남이가 다 뺏어간다. 이런 발언을 쉴 새 없이 해요. 그것도 후남이 앞에서. 여기 이 집의 딸들은 학교를 안 가. 학교를 보내지 않아요. 기집애가 뭐하러 공부를 하냐 막 이런 대사를 서슴지 않게 하고, 근데 이제 후남이가 워낙 공부를 잘하니까 장학금을 받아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는데 그것까지도 이제 못마땅해 한. 나중에 후남이가 자기 힘으로 이제 몰래 이제 수능을 보게 돼요. 그때도 네가 왜 대학에 붙어가지고 우리 귀남이 복까지 다 뺏어가냐. 귀남이가 1차 시험에 떨어지니까 그걸 가지고 네가 대학에 붙는 바람에 우리 귀남이가 못 붙은 거다. 막 그런 발언을 해요. 그리고 아, 그래도 아들한테 참 잘하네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야. 또 아들도 다 큰 아들인데 다 큰 아들을 부를 때 귀남아, 우리 귀남이, 우리 귀, 이거 무슨 갓 태어난 신생아 애기가 까르르 웃을 때 어이구 우리 애기 이런 그 말투를 거의 막 20살이 넘고 막 대학을 가고 막 심지어 결혼을 한 아들인데도 부를 때 귀놈. 그래서 약간 보면 귀남이도 싫어해요. 어머니 그러지 좀 마세요. 그 모자의 대화는 항상 그런 식으로 끝나. 귀놈아 그러지 좀 마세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아, 뭘 따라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마 그 드라마를 보시면 저 사람이 참 잘 따라했다 하시게 될 거예요, 진짜.
근데 이제 이 드라마의 단점, 이 드라마를 계속 보니까 나도 그 말투를 하게 된다. 고양아, 우리 고양이, 우리 고양이, 우리 고양이, 응? 누나가 어찌나 너를 힘들게 키웠는데 우리 고양이. 자, 이 말투는 고양이에게 써도 이 말투는 고양이도 싫어한다. 근데 보면 이 드라마는 그러니까 가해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후남이가 되게 불쌍한 건 사실인데 후남이 엄마도 약간 피해자거든요. 왜냐면 후남이 엄마가 그냥 태어나자마자 남존 여비 막 이러면서 태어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귀남이가 7대 독자니까 6대 독자 집안에서 아들을 낳지 못해서 얼마나 그 시부모님한테 핍박을 많이 받았을까가 상상되는 그런 지점이 있고, 결국은 본인도 그런 식으로 대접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은 이제 좀 시대가 낳은 피해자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게 돼요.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가 남아 선호 사상에 정면 돌파한 드라마잖아요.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극 중에서 이제 여자 배역들은 그렇게 속으로 말을 많이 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치, 저라고 그러고 싶지 않겠어요? 막 이런 자기 뜻대로 막 표현도 하지 못하고 약간 그렇게 제약을 받고 있는 그런 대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정말 의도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 여자들은 저렇게 의사표현조차 맘대로 하지 못하는 시대였다는 거를 이 드라마의 그런 연출 방식을 통해서 그냥 알게 된 것 같은? 아, 귀남이는 그러면 그냥 대접만 받고 살았는데 뭐 귀남이가 뭐가 피해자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귀남이도 이제 부모님의 기대를 완전히 몰빵받는, 네가 아들이기 때문에 너는 집안을 책임져야 되고 네가 집안을 일으켜야 되고 네가 집안을 세워야 되고 막 그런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귀남이는 당시에 막 19살인데 그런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귀남이 꿈은 원래 수의사인데 부모님이 집안을 일으키려면 판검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지도 않은데 법을 공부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도 귀남이는 계속 그런 진로 고민에 대해서 혼자 계속 힘들어하고 그런 장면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머니가 계속 우리 귀남이 이러면서 막 너무 막 넌 이렇게 해야 된다, 네가 엄마를 책임져줘야 된다 막 이런 대사를 계속 하고 아들을 그렇게 키우니까 어떤 선택을 스스로 못하는 거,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고 오로지 부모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서만 살고, 귀남이가 약간 제대로 좀 독립된 어떤 성인이자 독립된 어떤 주체로서 성장하지 못하는? 그리고 또 이 드라마가 진짜 약간 메가 히트긴 했다라고 제가 느끼는 게, 그때 이 드라마에 나온 그 노래를 따라 부르는 애들이 있었어요. 특히 남자애들이 이 노래 따라 부르는 애들이 많았는데, 뭐야 우지 마라. 아 글씨, 아 글씨, 여기가 포인트인데 아 글씨. 원래 가사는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인데 이 드라마에서 후남이와 기남이의 아버지로 나오는 백일섭 선생님께서 그 무능한 아버지 역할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항상 이 드라마에서 등장할 때는 술에 잔뜩 취한 채로, 이 밤길을 잔뜩 취한 채로 비틀비틀 걸어오면서 기분 좋게 이 홍도야 울지 마라를 부르시는, 그게 아주 히트를 해가지고 이거를 따라 부르는 애들이 그렇게 많았다. 근데 이제 이 드라마 원래 가사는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인데 이 백일섭 선생님께서 그 중간에 아 글씨, 아 글씨를 맛깔나게 넣어줘가지고 아 글씨, 요게 메가 히트였다. 네. 그리고 울지 마라를 우지 마라라고 표현하는 그 본인만의 이 곡해석력, 그 무능한 아버지의 그 곡해석력을 보여주면서 이 노래까지 이제 히트시키. 그래서 정말 참 많이들 따라 불렀던 그런 기억이 나요. 네. 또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즘 레트로. 그때 당시가 색감도 뭔가 조금 더 예뻤던 것 같고 아기자기한 그런 맛이 좀 더 있었던 것 같고 그렇거든요. 보면은 드라마에서 나오는 소품이나 배경에서 쓰이는 가구 그런 걸 보는 게 또 되게 재밌는 그런 한 가지 요소이고, 또 하나는 인물들이 입고 나오는 옷들이 되게 감성 있다. 미연이가 좀 잘 사는 집 딸이잖아요. 옷이 봐, 너무 예뻐요. 이렇게 tone on tone. 이게 민트색이겠죠? 민트색의 울 자켓에 아이보리 터틀넥을 입고 하얀색의 이런 그 스타킹을 신는 요런 tone on tone 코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고, 또 이제 보면은 preppy look이죠. 이게 어떻게 이 검은색 자켓에 이렇게 넥타이를 하나 탁 매고 블라우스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이 있는, 그리고 여기 지금 좀 사진은 잘려 있는데 여기에 미니 스커트를 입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완전 preppy look. 장난 아니죠. 그리고 보면은 이 드라마에서 이 인물들의 성격을 옷으로 약간 표현하는 게 저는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까처럼 미연이는 좀 색이 좀 화려하게 들어가고 좀 디테일도 조금 화려하고 이런 스타일을 넣고, 또 보면은 후남이는 힘들게 사는 캐릭터란 말이에요. 그 후남이 이제 패션을 보면 granny look이에요. 근데 컬러 매치가 장난이 아니다. 요렇게 요런 파랑색에다가 이런 갈색인지 요런 걸 입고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살려져 있는 포근한 니트를 살짝 걸쳐 입는, 생각보다 과감하게 컬러를 쓰는 이제 후남이. 잘 살지 못하는 설정이다 보니까 같은 옷을 되게 자주 입고 나와요. 그래서 이 하늘색 팬츠에 요게 약간 그 핑크색의 젤리 슈즈를 매치하고 검은색 터틀넥을 입고 아이보리색 가디건을 입어주는 과감한 컬러 매치, 그런 게 또 너무 예쁘고.
근데 이 드라마가 그런 시대적인 거를 잘 구현했다고 해서 지루하고 뭐 고루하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되게 파격적인 설정들이 나오거든요. 첫 번째가 레즈비언 캐릭터가 등장해요. 지금 이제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배우 박선영 님이 되게 보이시한 스타일로 당시에 좀 인기를 얻으셨다고 들었는데 후남이한테 너 머릿결이 되게 좋다 막 그런 식으로 약간의 스킨십과 좀 단순히 언니 동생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그런 대사와 그런 제스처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약간 그런 설정을 어떻게 넣으려고 하셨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후남이랑 미연이의 관계도 제가 봤을 때는 그 말이 있잖아요. 같은 성별이라서 사랑을 우정으로 착각했다. 왜냐면 대사가 미연아, 난 항상 너를 생각해. 넌 잘 지내고 있을까? 너도 내 생각을 하니? 뭐 이런 나레이션을 한다거나, 이거는 진짜 우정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엄청 깊은 애정과 그런 지지, 둘이 정말 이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서로 엄청난 애정을 주고받는 그런 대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코드가 은근슬쩍 여기 깔려있는 게 너무 놀랍고, 아 이건 좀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데 혼전 성관계가 등장해요, 이 드라마 안에서. 근데 그게 얼마나 파격적이냐면 드라마에서 계속 은연중에 여자 캐릭터들한테 그런 얘기를, 너 설마 밖에서 책 잡힐 짓을 하고 다니는 건 아니겠지? 막 이런 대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여성 정족 되게 중요한 그런 시대였음이 분명한데도 혼전 성관계를 해서 막 서로 책임지고 그러지도 않아요. 그냥 오케이, 난 나고 너는 너고 막 그냥 그런 식으로 되게 그냥 쿨하게 그냥 혼자 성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끝나요. 그런 게 되게 파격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 극중에서 이제 미연이 캐릭터가 되게 좀 선구적인 그런 캐릭터인 게 비혼을 선언합니다. 자기 동년배들은 다 시집가서 막 애를 낳고 이런 상황에서도 엄마가 막 시집 가라고 선을 보라고 막 난리를 치는데, 엄마, 난 그렇게 얽매이고 싶지 않아요. 내 행복은 내가 정하고 싶어요. 나 그냥 이대로 나 자신의 행복이 무엇인지 좀 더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완전 요즘 세대가 생각하는 내가 나이가 찼다고 해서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관념에서 딱 벗어나서, 설령 그 당시에는 아이고 어쩌려고 저 결혼 안 한다고 그래 막 이렇게 그 캐릭터를 그런 식으로 봤을지언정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와, 저런 설정을 당시에도 비혼에 대해서 특히 여성이 비혼에 대해서 저렇게 자기 의견을 거리낌 없이 얘기하는 부분이 되게 놀랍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70년대를 배경으로 한 되게 지루한 드라마일 것 같지만 파격적인 설정이 정말 끝도 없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64회인데 제가 62회 보고 있나? 지금 두 편, 세 편 남겨둔 상태인데, 근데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건 뭐냐?
과연 후남이가 자기 엄마한테 한 번이라도 punchline을 날릴 것인가? 아무리 자기를 그렇게 못되게 하는 엄마여도 엄마한테 정면으로 대들지를 못하고 그냥 상상으로만 대들거든요. 근데 딱 한 번 이제 후남이가 결핵에 걸렸었을 때 어머니가 막 네가 사서 고생을 하느라고 누가 고생하라고 시켰냐 막 이런 식으로 막 후남이를 몰아세우는데 후남이가 그때 아프니까 발끈하면서 저 결핵이에요. 결핵이 무슨 병인지 아세요? 폐병이에요. 잘 먹고 잘 쉬어야지 나는 병이라고 했어요. 막 이렇게 하는 대사가 있는데 그때가 유일하게 이제 후남이가 엄마한테 큰 소리 내는, 실제로 큰 소리 내는. 근데 거기서 더 열받는 거는 그 후남이 어머니 반응이 폐병? 아유 그러면은 우리 귀남이한테 그 폐병이 옮는 거 아니냐? 개열받음. 그래서 저는 단 한 번이라도 후남이가 엄마한테 큰 소리 좀 제대로 쳐서 어머님이 한 번이라도 좀 깨갱하는 그런 장면을 좀 봤으면 좋겠다. 그것이 제 소원인데 작가님, 감독님 그 제 소원을 들어주실런지. 이제 2화밖에 안 남았는데. 자, 그래서 이 드라마 어디서 볼 수 있냐? MBC에서 운영하는 것 같은데 그 유튜브에서 옛드라는 채널이 있어요. 옛날 드라마 올려주는 채널. 여기에 지금 아들과 딸이 지금 순차적으로 업로드가 되고 있거든요. 저도 거기서 보기 시작했는데 옛드에서는 이 귀남이랑 후남이 캐릭터를 중심으로 좀 짧게 짧게 편집해서 볼 수 있게 돼 있는데 그것만 봐도 사실 큰 줄거리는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풀 스토리를 정주행하고 싶다? 그러면 웨이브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남은 2화 이제 보러 가려고요. 이제 단 한 번만이라도 했으면 좋겠어. 귀남마 우리 귀남이 이거를 한 번만 후남이한테 후남마 우리 후남이 이거 한 번만 했으면 좋겠다. 아무튼 네, 전 이제 보러 갈게요 드라마. 여러분도 집으로 가세요. 집으로 가서 아들과 딸 보세요. 안녕.